우리 지역 전북은 문화예술은 물론이고 스포츠, 체육 분야에 있어서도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프로축구 K리그 우승팀 녹색전사 전북현대, 그리고 세계 최고 권위의 윔블던 테니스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조세혁 선수 등 세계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펜싱과 유도 등에서도 우리 지역 선수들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선수들 뒤에는 지도자들의 남다른 열정도 뒤따랐는데요. 전북톡이사람 오늘은 유도 선수 출신이면서 또 감독으로 또 국제 유도 심판관으로 명성을 알리고 현재는 더 쾌적한 체육 환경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분 모셨습니다. 바로 국제 유도 심판관 전 바이전주 우수기업협의회장 전영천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첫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과 전라북도 그리고 전주시를 가장 사랑하는 바이전주 전 협회장 전영천입니다.
네, 오늘 참 감독님, 대표님 등 직함이 참 많습니다. 이 시간 그동안 걸어온 이야기 또 차근차근 나눠보도록 하고요. 먼저 대표님은 유도 선수, 그리고 감독, 또 심판을 해오셨습니다. 특히 국제 유도 심판관으로 지난 2012년에 런던 올림픽 결승전 주심으로 선정되셔서 또 심판을 보셨는데요.
네.
이때 아시아 지역 6명 중에 한국에 단 한 분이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물론 단 한 명이죠. 예.
네.
5대륙에서 선발된 심판인데요. 여러 대회를 거치면서 엄선을 해서 선발된 심판입니다. 그래서 총 24명이 선발되는 과정에서 참 5개의 어떤 과정, 그 선발 과정을 참 어렵게 통과했다는 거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500여 명의 또 쟁쟁한 심판들과 또 경쟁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아까 말씀하신 그 과정이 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물론 이제 국내 1급 심판부터 이제 거쳐야 되겠죠.
네.
거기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좀 라이벌 관계에 있는 선수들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면 뭐 왕기춘이나 뭐 이원희 선수 그때 한창 쟁쟁하게 서로 맞붙었을 때 그 어려운 경기들을 제가 좀 많이 경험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거기에서 좀 인정받은 부분이 있었고요. 그래서 매년 이제 1년에 한 명씩 이렇게 그 국제 심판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거든. 그때 당시는요.
그래서 그때 2002년도에 어렵게 이제 국제심판에 이제 등극하게 됐습니다.
음. 자, 그런데 이 유도 종주국 하면 저희가 또 일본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이 일본의 자존심도 좀 상하게 된 그런 일이었다고요?
글쎄요, <laughs> 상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 지금 이제 유도 추세를 보면은요, 이제 일본이 종주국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유럽에서 거의 이렇게 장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모든 뭐 집행부나 그리고 심판부에는 유럽 출신들이 거의 장악을 해서 물론 이제 5대륙이 있습니다만 그 이제 쿼터제가 있어요. 그래서 유럽에서 6명, 그다음에 아시아존 3명, 그다음에 팬 아메리카 3명, 그다음에 아프리카 1명, 오세아니아주 1명, 이렇게 해서 14명이 이제 그때 당시에는 24명이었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14명에서 참 심판을 보게 되는 그 과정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관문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런데 또 그 뒤에도 세계 유도인들의 축제, 그리고 중동권의 또 대표적인 유도 대회죠. 이 아부다비 그랜드슬램에서 또 심판으로 참가를 하셨다고요?
예, 물론 아부다비 대회도 뭐 큰 대회입니다만 실질적으로 가장 그 유도인들이 그 염원하는 심판으로서 염원하는 과정이 최고 꽃이 올림픽이죠.
네.
예, 근데 그 못지않게 이제 좀 권위 있는 대회가 있어요. 그래서 뭐 세계선수권대회라든지 뭐 세계 청소년 선수권대회, 그다음에 마스터즈, 뭐 그랜드슬램, 그랑프리 이런 국지간 대회에서 엄선을 한 다음에 이제 올림픽이 출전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선수들은 선수들과 이렇게 격돌을 하지만 심판은 심판들끼리 암암리에 어떤 경쟁하고 경기를 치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면적을 들여다보면은 상당히 좀 재미있는 부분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뭐 여러 뭐 종목의 심판들이 뭐 있지만 그래도 유도 같은 경우는 또 특히 실제로 가서 제스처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심판과 관중과 한 일심동체가 돼서 그래서 심판의 그 역할이 어떻게 보면은 경기의 흐름과 또 관중들의 어떤 그 흥미를 돋굴 수 있는 그런 것이 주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심판의 역할이 더 중요하다고 보죠.
네.
일단 뭐 체조 같은 경우라든지 이런 것은 득점을 서로 이렇게 해서 추합해서 <laughs> 하는 거기 때문에 보이지 않잖아요.
네.
근데 유도는 이제 그런 표정 하나하나가 심판들의 다 읽히니까요, 관중들한테. 그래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사실 이제 선수들 이야기는 좀 많이 들어볼 수 있지만 이렇게 또 심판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건 잘 없는 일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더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어떻게 해서 심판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게 되신 건지 그 과정도 좀 궁금한데요. 그런 계기가 있었을까요?
네, 제가 이제 아까 말씀 이제 오프닝에서 말씀하셨지만은 저는 좀 많은 <clears throat> 다양한 어떤 직업을 좀 거쳤어요. 뭐 교사도 체육 교사로도 제가 한 20몇 년 근무를 했었고요.
네.
뭐 실업팀 감독이라든지 또 뭐 국가대표 감독 그런 여러 그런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뭐 선수는 그 한 젊었을 때 한 순간이잖아요. 근데 심판은 아무래도 60세가 정년이거든요. 그래서 60세까지 어떤 그런 과정을 할 수가 있고 또 최종적으로 그 올림픽까지 또 이렇게 좀 꿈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어서 내가 선수 생활할 때 못했던 그 꿈을 한번 심판으로서 이뤄보자 이렇게 해서 좀 정말 좀 심판 볼 때 좀 공정한 심판으로서 첫째가 공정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거기에 좀 전념하고 노력했던 것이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대표님이 또 유도 심판계에서 오심 없는 심판이라고 또 알려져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만큼 매우 정확하게 이걸 보신다는 건데 이게 굉장히 큰 집중력을 요하는 일 같아요. 좀 어떤 노력이 있으실까요?
예, 물론 이제 저는 큰 대회를 앞두고는 항상 그 명상을 한다든지 어느 정도 그 또 이론 공부도 좀 하고요.
네.
그다음에 또 제스처 연습을 통해서 정말 아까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뭐 스텝이라든가 어떤 뭐 제스처 이런 것들도 그 많은 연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어색하지 않게 나와야지 그때 연습 않고 뭐 가서 잘한다는 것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평상시에 연습을 많이 하고요.
네.
첫째, 심판은 그 관중들한테 어떤 표정이 읽히면 안 돼요.
음,
예, 아무래도 관중들을 의식한다든지 또 뭐 유명한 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라고 해서 그 선수한테 어떤 뭐 편견을 갖는다든지 이 선수가 잘하는 선수니까 더 유리한 뭐 이렇게 그런 치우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심판을 잘 볼 수 있는 그 가장 중요한 그 용인은 그런 것 같아요.
네.
제 경험에 의하면은 정말 편견 없이 정확하게 해야 되고요, 일단은. 그래서 또 그 중계를 하다 보면 대부분 방송을 보면은 그 심판에 의해서 정말 흥미로운 경기가 될 수 있고, 심판에 의해서 정말 재미없는 누즈한 어떤 경기를 보게 간혹 그런 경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막 오심으로 인해서 막 다툼도 있고요.
네.
그 참 불미스럽죠. 근데 그런 것까지를 포함해서 정말 내가 정확하게 그 했을 때는 관중들도 그리고 또 누주할 때 누지하지 않는 경기를 하는 것이 가장 심판으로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 경험으로 보면은 선수가 중간에 호흡을 하려고 하는 그런 그 호흡을 좀 돌릴 수 있는 여력을, 그래서 요즘 뭐 그 이렇게 비디오 판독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네네. 네.
근데 사실 그것은 저는 좋은 방법이긴 하나 실질적으로는 또 나름대로의 좀 불합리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음.
이 모니터 하는 시간에 선수는 정말 연습을 많이 한 선수는 체력이 금방 그 승부를 뒤집을 수 있는 경기를 못 하잖아요. 그 운동을 적게 한 선수는 그 순간에 호흡을 다시 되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운동을 많이 한 선수가 어떻게 보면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될 수 있는 대로 경기를 좀 타이트하게 좀 진행하는 그런 것이 하나의 노하우인 것 같아요.
네, 단순히 뭐 반칙이 있다, 없다 이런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이 경기를 이끌어가는 데에도 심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표님이 이제 20년 넘게 교직에 계셨고요. 또 고창군청에서 또 감독을 맡아서 선수들을 길러내기도 하셨습니다. 이 선수들을 육성하면서 보내온 시간이 굉장히 길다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선수들을 육성하실 때 뭐 대표님만의 지론이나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오래전에 이제 학생들하고 뭐 지도했을 때와 또 대표 선수들 그리고 실업팀 이 나이별로 좀 틀리잖아요. 근데 가장 그 힘들었을 때는 제가 이제 그 고등학교 감독으로 있을 때가 좀 <laughs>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그때 학생들이 이제 가장 그 사춘기가 <laughs> 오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선수들이 갈등을 하고 가정에서 뭐 여러 가지 또 뭐 교우 관계 또 선후배 간에 그런 갈등으로 인해서 정말 그 선수들이 정말 아까운 선수들이 도중에 하차하는 그런 것이 보면 안타까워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좀 뭐 선천적으로 인내심이 좀 부족한 선수들이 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것을 잘 컨트롤하고 지도할 수 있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좀 더 선수들하고 대화도 좀 많이 하고 좀 정감 있게 좀 안아주고 그랬더라면 따뜻하게 좀 더 대해주고. 근데 저는 뭐 옛날에 체육 그 문화와 구조 그 자체가 저희가 이제 성장했을 때 그때는 굉장히 좀 엄하게 한 것이 당연시 하는 것처럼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지금은 이제 많이 그 문화가 바뀌긴 했습니다만 물론 바뀌어야 되겠죠. 근데 그때 지금 다시 되돌려서 제가 또 지도자 생활하고 또 그런다면 정말 따뜻하게 많이 좀 안아주고 대화도 좀 많이 하고 소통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대표님이 보시기에 지금은 좀 그런 관계나 뭐 시스템이 좀 많이 변했다고 보시는 건가요? 과거와 비교했을 때 좀 어떤 지금이랑 어떻게 다른지도 좀 궁금한데요.
네, 많이 변했다고 저는 봅니다.
네.
뭐 일단 지도자부터 많이 변했고요. 그리고 뭐 시설 면에서도 상당히 선진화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그런 것이 이제 뭐 지도자 또 학부모도 옛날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선생활할 때는 부모들이 뭐 학교에서 뭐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 뭐 기합을 받는지 <laughs> 매를 맞는지 뭐 그런 뭐 일단은 그 좀 먹고 살기에 좀 급급한 그런 환경이었잖아요, 옛날에는.
네.
그래서 그 그랬던 반면에 지금은 부모님들이 굉장히 열의도 있으시고 그런 체육에 대한 지식도 풍부하시고 관심도 많으시고 해서 또 그만큼 생활 환경이 좋아졌잖아요.
음.
그만큼 또 우리 또 체육 시설이나 그런 환경도 많이 또 선진화됐고요. 그래서 참 지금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뭐 헝그리 정신으로 이렇게 하지 않아도 지금 많이 체육 우리가 선진화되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 좀 그런 면이 좀 있어서 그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유도를 생각했을 때 사실 태권도를 조금 더 많이 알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태권도는 뭐 주변에 학원도 많아서 어릴 때부터 좀 접할 기회도 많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유도는 이게 접하기가 좀 어려운 운동이라는 생각이 가끔 들긴 하는데요. 뭐 대표님은 어떻게 이렇게 유도를 접하게 되셨는지도 궁금하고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뭐 사회체육이 좀 더 활성화가 많이 돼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뭐 장수가 제 고향이었어요.
네. 네.
촌에서 전혀 뭐 체육관이라든지 접할 수 없었고, 단지 뭐 운동이 좋아서 이렇게 시작을 육상으로 시작했는데,
네.
정말 어떻게 운동은 하고 싶은데 무엇을 해야 될지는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뭐 잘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일단 뭐 뛰는 거, 기초적인 거. 그래서 그건 잘 해서 내 나름대로 이제 그 대회를 한번 가서 내 평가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럴 기회가 안 주어지잖아요. 뭐 또 뭐 대회 나가고 언제 있는지도 모르고. 그런데 제가 이제 전라북도 대회를 학교를 이제 모르게 한번 출전을 해서 해봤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제가 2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상장을 가지고 집에 가니까 아버님이 이제 바로 아, 너는 이제 체육에 좀 소질이 있는가 보다. 그때 이제 좀 깨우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주에 있는 체육중학교에 이제 전학을 시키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운동을 시작하게 된 거죠.
음,
그러나 제가 뭐 신체적으로 이렇게 성장하고 막 이렇게 그럴 체질이 아니라서 보시다시피 육상으로서는 어떤 한계를 느꼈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 양정모 선수가 금메달을 땄어요, 올림픽에서.
네.
그래서 야, 내가 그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운동은 이런 좀 체급 경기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마침 학교 내에서 이제 유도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유도부에 좀 감독님한테 좀 부탁을 드려서 유도에 입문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때 이렇게 운동을 시작을 하셨는데 지금 보면 이제 운동을 하는 학생들이 많이 줄어들고 감소하는 그런 추세라고 합니다. 우리 지역 정읍이 고향인 핸드볼 선수 출신 그리고 감독 출신인 더불어민주당 임오경 국회의원이 낸 자료를 보면요. 지난 4년간 학교 운동부의 창단 대비 해단이 무려 3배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런 점들을 보면 좀 해법을 찾아야 할 것 같은데 대표님은 이런 현실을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그 부분은 참 안타깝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운동을 통해서 행복을 느꼈고요.
네.
예, 만약에 운동을 안 했으면 어떤 탈선을 할 수 있는 또 위험 소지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그 청소년들이 그 에너지가 넘치고 그런데 그 에너지를 발산할 곳이 없잖아요. 그렇다 보면 이제 비행 청소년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라북도 체육회에서 그 체육 영재를 지금 발굴하고 있는 것은 참 시스템이 잘 된 것 같고요. 그래서 또 학교에서도 좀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입시 위주의 학교가 지금 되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 자기의 특성을, 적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그것이 하나의 또 그 인권이고요. 인권에 저는 해당된다고 봅니다. 행복권, 개인 행복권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도 교육의 하나의 큰 핵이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뭐 박지성 선수나 뭐 손흥민 선수 같은, 박세리 같은 유명한 그 스포츠 스타를 발굴해서 국위 선양하는 것도 정말 우리 큰 어떻게 보면은 대한민국을 널리 알리고 홍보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또 바이전주 우수업체 협의회 회장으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이곳은 또 어떤 곳인가요?
예, 뭐 제가 하필이면 그때 당시 회장을 맡고 있을 당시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제가 뭐 역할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항상 미안하게 생각하고요. 근데 저희가 바이전주 협의회라는 것은 전주시에서 그 우수업체들 엄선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식품도 있고요, 뭐 공예품도 있고 여러 가지 공산품도 있고, 그래서 34 업체를 엄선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거기에 덧붙이면은 열심히 해서 선정을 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어떤 지역에서 우리 바이전주가 좀 많이 홍보가 안 됐어요.
네.
그것이 좀 안타깝고, 그래서 우리 뭐 향토 기업에 좀 관심을 좀 갖고, 정말 엄선해서 우수 제품이거든요. 근데 그런 제품들을 좀 전주시나 전라북도에서 애용을 해주셨을 때 기업도 같이 성장하고 또 우리 일자리 창출도 많이 또 기여할 걸로 생각을 합니다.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대표님 그동안에 뭐 유도 선수, 또 감독, 심판, 또 CEO의 인생으로 이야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앞으로는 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어떤 역할을 해내고 싶으신지 이야기 들어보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나름대로 뭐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예, 또 남은 인생은 이제 체육으로서는 이제 좀 더 어린 후배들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또 뭐 가능하다면 경제적인 뒷받침도 좀 이제 해주고 싶고요. 또 그 역할도 하고 싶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제는 CEO로서의 그 역할을 좀 충실히 해야 될 <laughs> 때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좀 항상 뭐 하루 24시간이 너무 참 짧을 정도로 나름대로 특허도 내야 되겠죠. 또 제품 개발도 해야 되고 또 마케팅 뭐 여러 가지 또 직원들 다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상당히 저에게는 하루하루가 짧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나름대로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듯이 소신껏 그리고 정도를 걸으면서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인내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인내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정도를 걸으면서 또 한 가지 덧붙인다면 그 순리라고 생각합니다. 순리적으로 역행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흔히 인생을 산행에 비유합니다. 가파른 오르막 다음에는 편안한 내리막이 있고 또 지금 당장 앞이 안 보여도 그 고비를 넘다 보면 전혀 보이지 않을 것 같던 행복이 보이기도 한다고 하죠. 네, 그런 믿음과 희망이 여러분에게도 오늘 전해졌으면 하는 마음과 함께 전북톡이사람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